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유즈코쇼 소스. 이 소스 하나면 일본 요리의 풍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. 유자 껍질과 고추, 소금으로 만들어져 상큼하면서도 매콤한 맛이 일품입니다. 미소시루, 나베, 사시미에 곁들이면 깔끔하게 맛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요. 특히 기름진 고기와 함께 먹으면 느끼함을 잡아주고 입안을 상쾌하게 해줍니다. 작은 양으로도 충분히 오래 즐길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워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에스앤비 골든 카레 엄청 매운맛. 일본식 카레의 진한 풍미와 신라면 정도의 매운맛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어요. 고체 큐브 형태라 조리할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야채나 고기만 준비하면 끝! 물만 맞추면 안정적인 맛이 보장돼요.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밥과 함께 먹으면 더욱 조화로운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맛있는 닛신 돈베이 특대 유부우동 컵라면. 일본의 깊고 진한 국물과 큼지막한 유부가 어우러진 이 라면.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131g의 넉넉한 양으로 든든한 한 끼 식사로도 아주 좋습니다. 뜨거운 물만 부으면 금방 완성되니 바쁜 아침에도 딱이에요. 깊은 감칠맛과 쫄깃한 면발이 일품인 이 우동라면 저는 너무 잘 먹고 있어요.